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비즈니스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3월 29일 날 창원 NC파크에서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 간의 경기가 진행 중이었는데 경기장에 있는 어떤 구조물이 약 17m 높이에서 떨어져서 관중석을 덮친 아주 좀 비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경기가 일부 취소도 됐고 또 홈구장의 폐쇄 기간을 연장하기도 했고 그래서 원정 경기만 하였죠. 그 다음에 또 임시구장으로 울산의 문수야구장에서 5월 16일부터 경기를 하겠다. 즉 임시 홈구장을 마련한 것이겠죠. 이렇게 했고 또 그렇게 되니까 다급해지니까 창원시에서 급히 다시 여기 연고지로 오자. 그래서 5월 30일부터 창원에서 다시 홈 경기를 개최하기로 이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히 창원시의 여러 가지 불만족스러운 것에 대하여 팬들을 중심으로 혹은 언론을 중심으로 연고지를 이전하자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언론에 나온 헤드라인들을 한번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NC의 연고지 이전 카드 꺼낼까? KBO는 말하길 원하면 가능하다. 그 다음에 허구연 총재도 NC의 연고지 이전 가능성을 언급했고, 그 다음에 왜 맨날 팬들은 내 입장에서는 NC는 구단 언제나 약자이냐, NC 연고지 이전 초강수를 봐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NC 다이노스는 이런 여러 가지 추측성 기사에 대해서 우리는 검토조차 한 적이 없었다, 이런 여러 가지 설왕설래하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연고지 이전의 얘기는 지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 창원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구장의 건설 이전부터 이 창원시가 애초에 약속했던 사항을 지키지 않아서 그 당시에도 연고지 이전 얘기가 잠시 나왔었습니다. 창원은 처음 창단 당시에는 약 1200원 규모의 어떤 새 구장을 건립하고 구장 사용료도 면제해주고 구장의 운영권도 장기 위탁하고 했다는 등등의 아주 좋은 제안을 하였습니다. 그런 좋은 제안 덕분에 다른 지자체를 물리치고 NC 다이노스를 창원시로 데리고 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나 그 구단의 구장을 건설할 때 그 위치 선정이라든지 혹은 사용료를 부과한다든지 건축비를 요구한다든지 애초에 없었던 조건을 자꾸 요구하고 그러면서 처음 약속한 조건을 이루지 않았습니다. 그때도 상당히 연고지 이전 얘기가 꽤 나왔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프로 스포츠에서 연고지 이전은 그렇게 종종 있는 일입니다. 그렇게 전혀 없는 얘기는 아니죠. 좀 종류는 다르지만 대전에 있었던 오비베어스가 서울로 연고지를 이전하였었고, 또 인천을 연고지로 두고 있던 현대 유니콘스가 전국적으로는 서울로 가기 위해서 잠시 수원에 연고지를 둔 적도 있었습니다. 또 미국에서도 아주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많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역사도 오래됐기 때문에 그렇겠지만 우리가 잘 아는 LA 다저스는 예전에 뉴욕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브루클린 다저스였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또 우리나라 이정후 선수가 활동하고 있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역시 예전에는 뉴욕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뉴욕 자이언츠였던 것. 그 다음에 스포츠 종목을 옮겨서 NBA로 가더라도 지금 LA 클리퍼스라는 팀인데 이 팀이 애초에는 연고지를 샌디에고에 두고 있다가 LA로 연고지를 이전한 것입니다. 사실 창원시가 최적의 연고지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면은 반드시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프로구단의 입장에서는 탄탄한 팬 베이스를 형성할 수 있는 연고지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일 텐데, 창원시라는 연고지가 시장 규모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인구수만 따지고 보아도 창원시의 인구는 약 100만 명이 간신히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KBO의 10개 구단의 연고지 중에 인구가 가장 작다고 볼 수 있겠죠. 그 외 작은 것들이 광주와 대전 등이 있는데 둘 다 140만 명을 넘으니까 창원시에 비해서는 약 40만 명이 더 둘 다 많은 수준입니다. 그 다음에 KBO 구단이 현재는 있지는 않지만 울산시도 110만 명, 울산시는 더군다나 바로 인근에 포항이 있는데 포항도 한 50만 명 정도 됩니다. 그 외에 성남시, 용인시 같은 경쟁이 될 수 있는 연고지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연고지는 사실 연고지 이전이라는 것은 굉장히 민감한 사안입니다. 왜냐하면 팬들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단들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되고 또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언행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의 시카고 화이트삭스라는 팀의 사례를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미국에서 1980년대, 90년대에서 붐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붐이 일어났냐면 모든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전용 경기장을, 야구 전용 경기장을 새로 짓기 시작했어요. 그 전까지는 중후장대형인 경기장을 사용하였습니다. 야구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고 심지어는 미식축구장으로 공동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보면은 지금의 야구장과는 아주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떠죠? 내야석은, 즉 포수 뒤에 이쪽은 1층, 2층 정도로 돼 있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 포수 뒤쪽은 한 3층, 4층까지 굉장히 높이 좌석이 많고, 그다음 외야석도 똑같이 내야석과 지금 이 경기장을 보면은 1층, 2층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신 야구 경기장은 2층까지 외야석을 두지는 않습니다. 즉 외야석은 거의 좌석이 없고 내야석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야구 경기의 거의 90%는 포수와 투수 사이에 공이 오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야석의 좌석이 더 좋은 좌석, 보기에 경기를 관람하기에 적합한 좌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삭스도 그러한 어떤 메이저리그의 추세에 맞추어서 새로운 경기장을 짓기를 원했습니다. 즉 야구 전용 경기장. 지금 여기 보고 있는 경기장이 화이트삭스가 예전에 사용하였던 코민스키 파크였습니다. 이것을 부수고 새로운 경기장, 야구 전용 경기장을 만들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시에 경기장을 지어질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모든 도시들이 지방정부의 예산으로 경기장을 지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즉 보조금을 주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 얘기는 좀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그런데 시장이 응하지 않았어요. 아, 왜 우리가 정말 어렵게 모은 세금으로 시카고 화이트삭스 이미 부자 구단인데 걷다 왜 우리가 경기장을 지어주느냐. 짓고 싶으면 니네가 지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구단주는 연고지 이전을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남부에 있는 많은 도시에서 우리한테 와 라고 연고지 이전을 환영하는 도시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히 플로리다가 그랬는데요. 플로리다 화이트삭스 이미 뭐 올 것처럼 거의 성립됐고, 또 시카고의 팬들은 여기 그림에서 보듯이 시카고에 머물러라 라는 데모를 하기도 하였고, 상당히 화이트삭스가 다음 시즌에 플로리다로 이전할 것처럼 이렇게 분위기가 흘러갔었죠. 그러니까 이런 결과, 이런 상황을 원치 않는 사람이 있었죠. 누구겠습니까? 주지사가, 일리노이주, 시카고가 있는 일리노이주의 주지사가 자기의 재임 기간 중에 프로야구팀을 다른 주로 뺏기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주의원들을 굉장히 설득하고 그렇게 작업을 통해서 결과적으로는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원하는 코민스키 파크 2를 만들어줬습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방금 얘기한 대로 야구 전용 경기장입니다. 내야석은 굉장히 좌석이 많고 외야석은 좌석이 별로 없죠. 그래서 경기를 관람하는데 훨씬 적합한 야구 전용 경기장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경기장 사용료도 굉장히 저렴하였죠. 초기에는 1년에 1달러를 내고 경기장을 사용하였습니다. 지금 여기에 요약한 자료는 최근의 계약 조건입니다. 보시면은 120만 관중, 연관중이 120만 명이 안 되면은 비용을 하나도 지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120만 명을 초과하면 그 초과한 관중당 2.5달러를 이제 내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관중이 굉장히 많아서 200만 명을 초과한다 그러면 200만을 초과한 관중에 대해서는 1인당 1.5달러 이렇게 서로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023년을 예를 들어보면 그해 관중수가 170만 명이었어요. 그러니까는 120만 명을 초과한 게 50만 명이죠. 그러니까 0.5 100만 명 이렇게 볼 수 있겠죠. 0.5 곱하기 1인당 2.5달러 계산하면 125만 달러입니다. 125만 달러의 사용료를 낸 것이죠. 그런데 2023년도 이 구단의 총수입 보면 2억 7,600만 달러예요. 그거와 비교하면 경기장 사용료 125만 달러는 정말 굉장히 작은 금액이죠. 그러니까 화이트삭스는 얻고 싶은 걸 다 얻었습니다. 야구 전용 경기장도 얻었고 최첨단 경기장도 얻었고 그 다음에 사용료도 이렇게 저렴하게 얻었고 그래서 뭐 좋았을겠죠. 그렇지만은 이러한 에피소드를 거치면서 화이트삭스가 잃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팬 충성도입니다. 시카고의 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팀은 우리 도시를 떠나려고 했던 팀이에요. 물론 이 팀을 계속 눌러앉히기 위해서 데모도 하고 세금으로 경기장을 짓는 것도 동의하고 하였지만은 팬들의 혹은 시카고의 시민들의 마음속에는 이 팀은 우리가 이거 안 해준다고 딴 도시로 플로리다로 가겠다고 했던 팀이에요. 한번 배신한 팀이죠. 그러니까는 화이트삭스가 경기를 잘할 때는 뭐 관중도 많이 가고 그럴 수 있겠지만 좀 못하고 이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팬 충성도가 높다면 많은 관중들이 계속 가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 뭐 지금은 한화 이글스 잘하지만 한화 이글스 굉장히 못해도 그래도 꾸준히 많은 충성스러운 팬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화이트삭스는 그렇지 못한다는 거죠. 얼마나 그렇지 못했을까? 제가 한번 계량적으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The Econometrics of Sport, 스포츠의 계량 경제학 이런 책에 저가 만든 논문을 한 챕터로 게재한 적이 있는데 논문 제목이 Estimation of Temporal Variation in Fan Loyalty, 즉 팬 충성도의 어떤 변동, 시간의 지남에 따른 변동 이런 얘기입니다. 이 논문에선 사실 메이저리그 30개 구단의 모든 팀의 팬 로열티를 추정하였습니다. 근데 여기 그림에는 시카고 컵스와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두 팀의 팬 로열티만 비교했습니다. 어떻습니까? 90년대 초반까지는 두 팀이 팬 로열티가 비슷했어요. 근데 90년대 한 초반이 좀 지나면서부터 격차가 현격하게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경기장을 짓고 연고지를 이전하려고 했고 그게 언제입니까? 1988년, 90년 이때 90년대 얘기 아닙니까? 초반 얘기 아닙니까? 그런 에피소드를 겪으면서 팬들의 마음을 굉장히 떠났다는 걸 이 추정 결과에서 현격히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팬 로열티의 감소가 가져오는 경영 실패의 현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개의 그래프를 그렸는데요. 관중수, 연관중, 그 다음에 평균 입장요금, 입장 수입, 승률입니다. 2024년도 자료, 컵스와 화이트삭스를 비교했습니다. 승률 보니까 컵스는 51.2%고 화이트삭스는 굉장히 못했네요. 25.3%. 그러니까 뭐 당연히 인기가 없었겠네요. 네, 그 관중수를 보면 뭐 여실히 나타나네요. 컵스는 거의 300만 명의 관중이었는데 화이트삭스는 130만 명 정도입니다. 뭐 반도 안 되는 수준이죠. 근데 보면 입장 요금도 입장 요금이 두 배가 더 되는데 70달러, 32달러. 그러니까는 입장 요금이 두 배 이상 되는데 관중은 뭐 두 배 이상 더 됩니다. 그러니까 요금이 비싸도 많이 간다. 그러니까 화이트삭스는 팬 로열티가 없으니까 점수 성적이 나쁘고 그러니까 입장 요금이 아무리 싸도 관중이 별로 없다. 그래서 gate revenue 입장 수입을 보면 2억 달러가 넘는데 컵스는 화이트삭스는 4,400만 달러, 약 5분의 1 수준입니다. 참 참혹한 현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때는 못해서 그런가 보다. 좀 다른 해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2010년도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승률을 볼까요? 화이트삭스는 54.3% 굉장히 잘했네요. 근데 컵스는 46.3%니까 진 경기가 더 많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면은 컵스는 관중이 300만 명 넘고 화이트삭스는 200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 한 1.5배 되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입장 요금도 화이트삭스는 35달러, 컵스는 평균적으로 47달러, 약 12달러 정도가 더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중수가 1.5배다. 결과적으로 입장 수입은 1억 4,600만 달러, 화이트삭스는 7,700만 달러, 한 2배 정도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많이 이겼는데도. 그러니까는 팬 로열티를 잃어버렸을 때의 경영 성과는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경영 성과를 기대하면 안 되는 거죠. 이것이 경기장을 얻고 화이트삭스가 잃어버린 경영 성적표입니다. 화이트삭스가 잘못한 건 구단주가 나서서 우리는 플로리다로 가겠어 라고 협박을 하면서 시장이나 주정부 의원들을 압박한 것입니다. 팬들은 그때 가는 걸 원치 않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잡았죠. 그렇지만 시카고 시민들, 시카고 팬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서운함이 있겠죠. 우리 도시를 떠나겠다고 했던 팀이니까. 이 에피소드로부터 우리가 배워야 될 레슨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단은 절대로 이런 연고지 이전과 관련하여서 구단이 나서서 얘기하면 안 돼요. 우리 연고지 이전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주방정부에게 잘해줘 우리, 그러지 않으면 나갈 거야. 이거는 누가 해야 되냐면은 언론이 하거나 아니면 KBO 사무국이 해야 돼요. 허구연총재 굉장히 그런 얘기 잘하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맡겨놓으면 되는 것이지 구단이 나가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구단은 우리 팬들은 우리는 이 팀을 응원하는데 이 팀에서 우리 떠나겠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섭섭한 것이죠. 근데 다행히도 NC 다이노스는 예전에도 그랬고 요번에도 한 번도 자기 연고지, 즉 창원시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한 번도 그 불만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직접적으로. 굉장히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즉 화이트삭스와 같은 이런 사례들을 아는지 모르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행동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연고지 이전과 관련한 얘기가 나오고 그럴 때 구단이 조심해야 될 언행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오늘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